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아멘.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으로서 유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너무 늙어서 더 이상 백성들 가운데 출입하며 그들을 지도해 줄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의 지도자들을 다 불러놓고 자신이 죽은 후에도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형통한 삶에 이르는 길인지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의 첫 번째 당부의 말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난 과거를 회고하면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여호수아의 겸손함에서 나온 게 아니라 철저한 경험적 사실에 근거한 거죠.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그들이 한 일은 성벽을 돌고 외친 것뿐입니다. 아이성 전쟁에서 실패한 후 다시 승리했을 때도 그 승리는 전략의 승리가 아니라 회개와 하나님의 회복하심 덕분이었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승리의 원동력은 모세의 기도하는 손이었습니다. 결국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의 거대한 영적 전쟁터와 같습니다. 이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은 우리의 힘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지혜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철저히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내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 우리들은 조심해야 하고 또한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모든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자는 결코 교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죠.
지금 어떤 문제를 만났습니까? 내 힘에 부치는 어떤 일들이 맡겨졌습니까? 그래서 지쳐있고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고 그것을 시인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당부처럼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명심하고 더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 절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여호수아의 두 번째 당부의 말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하며 미래를 맡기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남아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자는 말이 아니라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라는 거죠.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도와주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죠. 내일에 대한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에 빠져서 일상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무너지고 굴복해서 내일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릴 때도 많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들에게 피, 믿음이 필요하죠. 예수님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셨고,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죠. 내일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우리들에게 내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벅찬데 내일까지 다 생각하고 염려하기엔 너무 버겁죠. 그러니 내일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두 번째 당부의 말씀이죠.
내일이 두렵습니까? 혹 내일이 지금보다 잘못될까봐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까? 이런 두려움과 불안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문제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다면, 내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있다면 내일에 대한 두려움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라. 아멘. 여호수아의 세 번째 당부의 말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형통의 비결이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랬더니 형통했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체험한 신앙을 후배들에게 간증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삶이 형통하길 원한다면 우리들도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이것이 형통한 삶의 비결이죠. 우리 신앙생활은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내 방식과 내 생각과 내 감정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유는 그 말씀에 내가 영향을 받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은 보고 듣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많이 노출함으로 성경의 영향을 받게 되죠. 그러면 세상의 가치관에 덜 휩쓸리게 됩니다. 또한 성경 말씀에 많이 노출이 되면 그 말씀대로 살고 싶어집니다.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살게 되면 다 된 거죠. 이것이 바른 믿음 생활입니다. 이것이 형통의 비결이죠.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세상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대로 순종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 형통을 놓치며 살게 되는 겁니다. 특히 오늘 여호수아의 세 번째 당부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여호수아가 우리들에게 또다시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만 순종하며 살자는 거죠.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가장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칠 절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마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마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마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여호수아의 마지막 당부의 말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지 말라는 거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된 이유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앞에 우상은 눈에 보이는 조각상이 아닙니다. 풍요로움과 안락함이라는 우상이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것들이 바로 현대의 우상입니다. 문제 가운데 하나님보다 먼저 생각나는 것들, 우상이죠. 우리들은 이러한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을 빼앗고 있죠. 오늘 여호수아의 네 가지 당부를 명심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십 년의 인생을 통해 깨달은 형통의 비결이죠. 우리가 이 네 가지를, 이 네 가지 당부를 가슴에 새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여호수아의 이 당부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께 내일을 온전히 맡기고 철저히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섬길 때 가장 복된 인생 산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이뤄낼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